어, 어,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아, 호소문이 호소문. 헌혈 참여 호소문. 야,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헌혈자가 없대요. 급격히 감소해서 이만 명 이상이 감소했대요. 헌혈 백사십오 개 단체도 취소하고 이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때문에도 지금 피가, 피가 부족한 거예요. 갑시다. 피 뽑으러. 피 뽑으러 갑시다. 갑시다.
오늘 애국자시네요.
아니, 좋은 일 좀 하고 살아야죠. 아, 심, 심장 떨려. 내 피를 뽑으면 좋습니다. 머리도 맑아지고, 그리고 일단 내 몸에 무슨 이상이 있나 이런 것도 또 피 검사하면 나오잖아요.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 기부하는 거죠. 돈만 기부하나? 나는 피, 피를 기부하겠어.
돈이 없는 건 아니고요?
드디어 헌혈의 집 강남 이센터 들어갑니다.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름 손세척 한번 해주시고요. 열나거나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
네.
네, 제가 체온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코로나 관련해서 의심 환자로 등록되시거나 하진 않으셨죠?
네.
네, 좋습니다. 열 없고요. 저희 전자문진 한번 참여 부탁드립니다. 크게 다치신 건 아니죠?
대기표 뽑고, 그리고 전자문진 해야죠.
사람들하고 불편하시거나.
그리고 항상 마스크 써야 돼요. 이게 마스크는 꼭 써야 돼요. 알코올 중독? 이거 체크해야 되나? 아, 귀하는 기념품 이벤트가 진행 중인 사실을 알고 헌혈에 참여했습니까?
정직하셔야죠.
그래도 예. 올라올 때는 되게 좋은 취지로 왔는데 자꾸 기념품에다만 체크를 하게 되네. 수혈이 필요한 분들에게 기증하겠습니다.
어...
편의점, 편의점 교환권도 있고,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 삼 단 완전 자동. 야, 이거 기념품, 내가 아까 기념품 체크 잘했지?
여기 전혈 쪽에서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요?
네.
아, 헌혈 기부권 여기 있다. 이왕 하는 거. 자, F. 아, 머리가 맑아졌어. 올 때 좀 찌뿌둥하고 막 이랬는데 머리가 맑네. 몸이 되게 가벼워. 시야, 시야가 넓어진 것 같아. 헌혈의 좋은 점. 헌혈은 남에게 도움이 되고 본인에게도 도움이 된다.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그다음 항암 효과도 있다. 암세포가 발병하는 것을 막아준다는 연-, 연구 결과가 있대. 다양한 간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건강검진, 건강을 점검. 그래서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은, 일 년에 한 번을 정도를 헌혈을 하면 내 건강도 체크하고 다른 사람, 필요한 사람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말 헌혈은 한동안 나도 헌혈을 정말 잊고 살았던 것 같아. 어렸을 때 학교에서 헌혈하고 뭐 별 뭐 특별한 일이 없어서 안 했는데, 부모님 일월 달에 부모님 돌아가실 때 그때 피가 A형인데 그 A형 피를 구하기 힘들더라고. 그래갖고 부랴부랴 뭐 알아보고 뭐하고 그러다가, 아, 이 기회에 나도 헌혈해야겠다. 그것도 병원에서 헌혈증 가져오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때 절실하게 정말 정신도 없어서 그때 와서 헌혈했는데, 어머니가 너무 아프셔서 헌혈하러 왔기 때문에 막 진짜 뭐 과정도 생각도 안 나고 막 빨리빨리 헌-, 헌혈하고 싶어서 왔는데, 오늘 천천히 그 생각하면서 와서 헌혈을 했는데, 또 지금 뭐 남들은 그런 걸 못 느껴서 그런지 모르지만 나는 이 피가 부족하다고 하니까 정말 이거 헌혈을 해야겠다. 이 영상이 많이, 많은 헌혈에 동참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